Chapter one. 와이퍼고라스의 정리. 안녕하세요, 타일러입니다. 겨울에 운전하기가 참 힘드시죠? 이게 진 눈깨비가 내려가지고 와이퍼를 켰는데도 못 밀어서 앞이 안 보이고 참 위험한 거죠. 와이퍼를 갈아야겠다 싶어서 마트에 갔는데 하, 이렇게 종류가 너무 많아서 뭘 골라야 할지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. 그럴 땐 레인OK 메탈 하이브리드 와이퍼로 하시면 확실해요. 이름부터 더 안전한 것 같죠? 그럼 왜 이 와이퍼로 해야 되는 건지 와이퍼고라스의 정리로 말씀드릴게요. 와이퍼의 핵심은 밀착성과 닦임성입니다. 이 메탈 와이퍼처럼 소재가 무거워야 돼요. 가벼운 소재로 돼 있다면요, 바람에 떠서 못 밀게 되거든요. 아하, 자석을 좀 붙여보면 되죠. 하하, 진짜 잘 붙죠? 레인OK 메탈 와이퍼는요, 관절 네 개 있으니까 미세한 조정이 가능해요. 그리고 창에 딱 붙어서 밀어내니까 닦임성이 최고죠. 왜 이 와이퍼를 써야 안전한지 명쾌해졌죠? 겨울철 안전운전 필수 아이템 레인오케이와 함께 눈길, 빗길에서도 안전하게 달리세요. 그럼 바이바이! 레인OK.